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성찬식을 드리기 전에 자기를 살피라라는 구절이 있는데요. 그러면 성찬식을 하기 전에 한 시간 전에 죄를 지은 사람은 어, 성찬식을, 아, 성찬식에 참여를 할 수 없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제가 예, 전에 어, 교회 학창 시절에 교회에 있을 때 성가대 지휘자가 어, 성찬 예식을 안 받는 것을 제가 보았거든요. 목사님이 자기를 살피고 이 잔을 마셔라 그렇게 했었을 때 자기가 뭐 어떤 죄를 지었겠죠. 그래서 성찬식에 참석을 안 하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과연 그러면 오늘 이 성경 말씀에서 말씀하시는 것이 그것을 가리키는 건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성경 먼저 한번 읽어볼게요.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한번 읽어보실래요?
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예, 그렇죠. 주의 몸을 분변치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죠? 예, 그럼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지금 성찬 예식을 하다가 뭐 기도하고 찬송 부르고 이렇게 한 걸 많이 봤죠, 교회에서. 그럼 기도할 때 기도가 길어지면은 딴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이미 죄를 졌잖아요, 보면은. 기도할 때 딴 생각하면은 당연히 죄지요. 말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러면 그 사람은 갑자기 성찬 예식 하다가 중지해야 됩니까? 목사님도 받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어, 이 자기를 살피라 하는 구절이 물론 죄를 가리키긴 하지만 이것이 그것을 말하는 것이지, 우리가 육신의 감옥에 있기 때문에 아직 육체가 거듭나지 않았잖아, 그죠? 그렇기 때문에 죽는 순간까지 죄를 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어, 자, 잠을 자, 자면서도 우리가 어, 생각으로도 죄를 짓거든요. 예, 그렇게 하기 때문에 일단 뭐 그 부분까지 또 하면 또 길어질 수가 있으니까 일단 자기를 살피고 이 구절이 뭘 가리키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성경에 출애굽기로 가겠습니다. 당연히 출애굽기 십이 장 사십삼 절이죠. 성찬 예식은 유월절이죠. 유월절을 기념해서 하는 거니까.
그것을 갖다 보면 되겠죠. 예, 사십삼 장부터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사십오 절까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유월절 규례가 이러하니라. 이방 사람은 먹지 못할 것이나 각 사람이 돈으로 산 종은 할례를 받은 후에 먹을 것이며 거류인과 타국 품꾼은 먹지 못하리라.
예, 그렇습니다. 보셨습니까? 이것이 답입니다. 이방 사람은 이 떡에 참여를 못하는 겁니다. 자기를 살피라는 구절이 바로 이겁니다. 다른 사람도 먹으려고 그러면은 할례를 받은 후에, 당연히 오늘 할례가 세례와 같은 것이죠. 그죠? 그와 마찬가지로 이방 사람은 여기서 뭐 자기를 살피라는 구절은 바로 이것이죠. 여기서 사십칠 절부터 오십칠 절까지 한번 더 볼까요? 사십칠 절부터 오십 절까지 한번 봅시다. 예.
이스라엘 회중이 다 이것을 지킬지니라. 너희와 함께 거하는 타국인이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거든 그 모든 남자는 할례를 받은 후에야 가까이 하여 지킬지니 곧 그는 본토인과 같이 될 것이나 할례를 받지 못한 자는 먹지 못할 것이니라.
예, 그렇죠. 할례를 받지 못한 자는 먹지 못한다. 이것이 바로 자기를 살피고의 개념입니다. 예, 어떤 의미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예, 그러면 이걸 본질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할례를 받지 못한 자는 먹지 못한다. 그리고 자기를 살피라. 이 개념이 바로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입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예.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 손을 들어 생명나무 실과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네.
예, 그렇죠. 예, 예, 그, 그까지 한번 볼게요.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이십사 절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 이십사 절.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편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화염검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예, 이게 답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생명나무를, 생명나무가 바로 떡이잖아요. 성찬식 떡. 바로 예수님이잖아요. 생명나무. 생명나무가 바로 예수님을 가리키는데, 자기를 살피고 봤었을 때 생명나무를 갖다가 먹지 못하도록 막아버리죠. 왜, 왜 막습니까? 선악과 먹은 상태. 선악과 먹은 상태에서는 생명나무 열매를 못 먹는 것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선악과 먹은 상태에서는 생명나무를 못 먹고 선악과 먹은 상태가 해결이 돼야 되는 거죠. 이제 중간에서 예수님이 갈라지시는 것이죠. 예, 이게 해결이 돼야 생명나무 열매를 먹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을 죄를 짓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생명나무의 길을 막아버리죠. 생명나무의 길을 막아버린다는 것은 죄를 지었으니까 이제 죽음이 오는 거죠. 영원한 생명을 못 먹게 하나님께서 막아버리시는 것이거든요. 생명나무 길을. 그런데 이 생명나무를 갖다가 먹을, 먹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선악과 문제가 반드시 해결이 돼야 되는 겁니다. 선악과 먹은 상태에서 생명나무를 못 먹는다 이 말입니다. 자기를 살피고 이 개념은. 그래서 반드시 할례를 받아야 이것을 먹는 것이죠. 할례를 받아야. 중간에 어떤 게 어떤 개념인지 아시겠습니까? 생명나무를 갖다가 우리가 먹을 수, 선악과 먹은 사람들은 다 죽잖아, 그죠? 다 죽는데 어떻게 생명나무를 먹을 수가 있습니까? 생명나무를 먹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먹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가 율법에서 옛사람이 죽고 다시 태어난 사람만 이 생명나무를 먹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포도나무라 그랬죠. 포도나무. 포도나무는 뭐라 그랬습니까? 포도나무는 포도주를 가리키죠. 쉽게 얘기해서 피를 가리킨단 말입니다. 피는 생명이라 그랬죠. 성경에 보면 피는 곧 생명이라. 그래서 생명나무가 예수님이 되는 겁니다. 어떤 개념인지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이 생명나무의 길을 하나님께서 막으셨거든요. 왜 막으셨습니까? 선악과 먹은 사람들한테는 막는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자기를 살피라 이렇게 이야기했었을 때 선악과 율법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렇게 하기 때문에 자기를 사, 살피라는 것은, 것은 우리가 기도할 때 딴 생각했기 때문에 아 내가 죄를 지었네, 그래서 이 성찬식에 참여하다, 그거 그것이 아니고 자기를 살피라는 것은 내가 예수님한테 기대해 있는지 아니면 아직 내가 율법에, 그래서 내가 율법을 지킴으로 서기와 바리새인처럼 율법을 지킴으로 내 행위로 구원을 받으려고 하는 것인지 그거를 잘 살펴야 된다 이 뜻입니다. 서기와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배제하고 세리와 죄인들, 뭐 창녀들 이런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랐죠. 그죠? 예, 그와 마찬가지로 자기를 살피라는 개념은 바로 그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 성찬식에 참여하다 이렇게 하는 것은 어, 저녁에 내가 죄를 지었으니까 아 나는 성찬, 성찬식에 참여를 못해 이런 것이 아니고, 그렇죠. 뭐 죄를 안 지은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의인은 은환이 하나도 없다 하잖아요. 단 한 명도 성찬식에 참석, 참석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목사님조차도 설교하기에 기도, 장로님이 기도 길어지면 딴 생각 하거든요. 예, 그러면은 성찬식에 참여하면 안 되죠, 벌써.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개념이 아니고, 어, 바로 생명나무 열매를 못 먹도록 막아버린 것. 선악과 먹은 상태. 그렇기 때문에 이 선악과 문제에서 율법에 대해서 죽고 예수님이 죽으시고 그 다음에 생명나무 열매를 먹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피를 바르면서 이 피를 갖다가 받아 먹어라. 같이 죽, 죽은, 십자가에서 죽은 상태에만이 이것을 먹을 수 있는 것이죠. 아, 서, 설명이 자꾸 길어지는 것 같은데 예, 일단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성찬식 참여 전에 자기를 살피라는 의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